십이월 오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묵상하는 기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 기도회는 온마음 성경 통독 관계로 쉽니다. 온마음 성경 통독 안내입니다. 이번 화요일부터 십칠일 금요일까지 육 일간 구약 시가서 통독이 저녁 일곱 시부터 진행됩니다. 통독 기간 중 수요 예배는 정상적으로 드려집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신임 재직 교육을 다음 주일 십이일 오후 한 시에 진행합니다. 주보의 명단을 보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정원 작은 도서관이 도서 대출 업무를 시작합니다. 키즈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 안쪽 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청지기 신청서가 다음 주일에 배포됩니다. 일 인 일 사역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위원회에서는 회계 감사를 위해 십일월 말까지 가결산된 장부와 내년도 예산 계획을 다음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선교회에서는 총회 후 선출된 임원을 십구일 주일까지 사무실로 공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일, 이 부 예배 후 차량 운전으로 봉사할 분을 찾습니다. 문의는 차량 부장 유인호 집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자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에 아동부실에서 있습니다. 두나미스 목장 김진희 집사님의 결혼식이 이번 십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문창교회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교회 출발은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여운식 선교사님, 박신자 전도사님이 선교사 은퇴 감사로 하늘정원 무료 커피를 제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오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요, 생애 처음으로 이렇게 성경 필사라는 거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어, 피상적으로만 알고 있던 성경 말씀을 이렇게 직접 손으로 적고, 그 다음에 한 절 한 절 묵상하면서, 제가 그러니까 이전까지 신앙생활은 꽤 오랫동안 했는데, 어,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어, 여러 가지 감정들과, 그 다음에 또 좋은 권사님들과의 나눔 속에서, 어, 이전에 경험하지 못하, 못했던 다양한 좋은 경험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요새 이제 잠언을 들어갔는데요. 음, 잠언을 하면서, 음, 왜 이 좋은 말씀을 이제서야 알았나 너무, 어, 아까운 마음이 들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어, 성도님들도, 어, 앞으로 성경필사에 참여하셔서 그러니까는 저 같은 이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어, 평안한, 어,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껏 묵상하고 또, 어, 직접 필사함으로 그 즐거움을 나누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성, 경, 필, 사, 화이팅!
풀밭초장 듀나미스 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탄자니아 이진섭 김지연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에 의한 의식 변혁운동, 교육, 산악단지 조성, 새마을운동, 탄자니아 교회 지원, 장학 및 유학생 지원 등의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탄자니아 출국 직전에 김지연 선교사님이 갑자기 척추골절로 혼자 있을 수 없는 상황이 와서 모든 일정을 다음 기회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현재 세브란스 병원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 회복 중에 있습니다. 지난 팔월 십구일 순천향 대학원에서 저희 대학 출신 가브리엘과 다니엘이 석사과정을 마쳤습니다. 경찰 공무원인 가브리엘은 석사학위를 받고 떠나고 다니엘은 계속 박사과정을 밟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장학 지원을 해온 에밀리아나 양이 탄자니아의 최고의 명문 다레살렘 대학교에 합격하였습니다. 일찍 아버지를 여윈 에밀리아나는 이번에 자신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키워준 엄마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대학 유에이유티에 전문인 사역자들이 참여하고 대학교의 건축과 시설이 준비되기를, 새로 개설될 컴퓨터 사이언스 및 메카트로닉스 학과 교수님들이 확보되기를, 현지 교수들이 대학 비전의 첨병이 되고 유에이유티 산학단지 조성을 위한 길들이 열리기를, 한국에 유학 중인 탄자니아 유학생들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고 유학 중에 소천한 저스투스의 가족을 위로해 주시기를, 김지연 선교사님의 건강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